이거 진짜 네 머리야? 제니가 들었던 황당한 한마디. 샤넬의 뮤즈인 제니가 인종차별당했다는 황당한 이야기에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샤넬쇼에서 헐리우드 배우가 제니 머리를 만지며 던진 말이 인종차별이라는 논란이 생겼어요. 저 말 한마디로 끝난 게 아니거든요. 무례한 질문에 이어 포토타임 중에 키스페이스를 하는 제니를 피하는 듯한 장면이 찍히게 되면서 이 논란이 더 커진 건데요. 샤넬쇼에서 벌어진 이번 이슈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샤넬의 뮤즈 제니. 제니는 샤넬의 공식 ambassador로 활동하면서 매년 샤넬 패션쇼에 참석하고 있어요. 제니가 등장할 때마다 해외 기자들과 팬들은 제니의 이름을 외치면서 셔터를 마구마구 누르는데요. 샤넬 공식 인스타그램에서도 제니를 많이 볼 수 있을 정도로 샤넬이 사랑하는 뮤즈라고 볼 수 있죠. 지난 샤넬쇼에서는 카일리 제너와 나란히 앉기도 했었는데요. 카일리 제너가 제니에게 슬쩍 말을 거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해외 기자들의 관심이 집중됐었어요. 심지어 카일리는 이때 샤넬쇼에 처음 참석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올해 2025 샤넬쇼에서도 제니는 완전히 새로운 스타일로 변신하면서 화제를 모았는데요. 금발 헤어스타일과 하늘색 니트룩으로 등장하면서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주목을 받았죠. 샤넬쇼에 참석한 헐리우드 배우 마가렛 퀄리가 제니와 인사를 나누었는데요. 마가렛 퀄리는 갑자기 제니의 머리카락을 만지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진짜 너 머리야? 순간 제니는 멈칫했지만 이내 아, 아니 아니 이거 아주 좋은 가발이야 라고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 국내의 팬들은 이거 완전 인종차별 아니야? 라며 경악했는데요. 해외 언론에서도 이 행동을 두고 무례하다는 의견이 많았고 국내 각종 뉴스 채널에서도 이 사건을 선 넘는 인종차별이라고 보도하면서 논란이 더욱 커졌어요. 이게 왜 인종차별이라고 논란이 된 걸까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가깝지 않은 사이에 타인의 머리를 만지는 게 실례일 수 있는데요. 미국에서는 더 조심해야 할 행동이라고 해요. 미국은 기본적으로 다인종 국가이고 특히 흑인의 머리를 만지며 신기해하는 행동은 대표적인 인종차별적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그만큼 기본적인 매너 중 하나인 거죠. 더군다나 마가렛 퀄리는 미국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게 어떤 의미인지 당연히 알았을 텐데 공식 석상에서 했다는 건 제니에 대한 예의가 없는 거고 인종차별이나 마찬가지라는 논란이 생겨났어요. 여기서 끝났다면 논란이 이 정도로 커지진 않았겠죠. 또 다른 장면이 팬들을 더욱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기자들의 포토타임이 진행되던 중에 제니와 마가렛 퀄리가 함께 사진을 찍게 되었는데요. 이때 제니가 자연스럽게 키스페이스 포즈를 취해요. 그런데 마가렛 퀄리는 이 순간 갑자기 얼굴을 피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어요.
팬들이 분노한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인데요. 왜냐면 이런 키스페이스가 해외에서는 사진을 찍을 때 많이들 하는 포즈이고 마가렛 퀄리도 평소에 다른 스타들과는 친근한 포즈를 잘해왔기 때문이에요. 제니에게만 다르게 행동하는 것 같은 모습이 앞서 보인 인종차별 같은 행동과 연결이 된다는 거죠. 공식 석상에서 다른 스타들과 찍었던 장면들인데요. 스킨십도 잘 하는 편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이 화제의 미국 여배우 마가렛 퀄리가 대체 누구인지 잠깐 살펴볼게요. 한때 헐리우드 금수저 2세라고 불리기도 했던 마가렛 퀄리. 미국 모델이자 배우인데요. 마가렛 퀄리의 어머니는 유명 배우인 앤디 맥도웰로 1980년대부터 90년대까지 헐리우드 대표 배우 중 한 명이라고 해요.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4번의 결혼식과 3번의 장례식, 그린카드 이런 유명한 영화에도 출연했었고요. 아버지 폴 퀄리는 모델 출신 사업가라고 합니다. 마가렛 퀄리는 어렸을 때부터 유명한 부모님으로 인해 사진 찍히는 일들이 많았고 자연스럽게 그녀의 존재가 알려지게 됐어요. 부모님이라는 백그라운드가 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16살에 알베르타 페레티 패션쇼 무대에 서면서 모델로 데뷔를 시작해요. 연예계 백이 탄탄하다는 소문도 있기는 했는데 본격적으로 유명해진 건 쿠엔틴 타란티노의 감독의 영화죠. Once Upon a Time in Hollywood에 나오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해요. 브래드 피트와 같은 유명한 배우들과 같이 연기하면서 존재감이 각인됐죠. 그리고 2023년에는 유명 프로듀서인 잭 안토노프와 결혼해요. 잭 안토노프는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트로이 시반, 테일러 스위프트, 라나 델레이, 칼리 레이 잽슨처럼 유명한 사람들과 함께 작업한 음반 프로듀서이기도 한데요. 그래미 어워드에서 4번이나 상을 받았을 정도로 유명한 초대형 프로듀서예요. 둘이 결혼하면서 마가렛 퀄리는 언론에 노출되는 자리가 더 많아지기도 했어요. 그리고 최근에 연기력을 인정받았던 영화죠. 서브스턴스. 서브스턴스 영화가 칸 영화제에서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었는데요. 워낙 각종 상을 휩쓴 영화라 헐리우드에서 더 영향력 있는 배우로 자리를 잡게 되죠. 심지어 엄마 앤디 맥도웰도 토크쇼에 출연해서 딸 얘기를 하면서 무척 자랑스러워하기도 했어요.
Your daughter's in the business now.
She's doing really, oh yeah.
Margaret Qualley is
Yeah.
crushing it.
Yeah, she's crushing it. She's really brave.
She's great in The Substance, by the way.
Yeah.
She's just great in everything.
So good in The Substance. The movie is fantastic, and she takes so many chances.
Yeah.
She's so much braver than I could have ever been. She really carved her own road, and I'm super, super proud of her.
Yeah, she did. But you were telling me that backstage that you're experiencing something called
Yeah. Reverse nepotism.
reverse nepotism.
Yeah, I'm now cool because I'm Margaret Qualley's mom.
이제 단순한 금수저 스타가 아니라 실력 있는 배우로 제대로 인정받게 된 거죠. 이런 마가렛 퀄리가 제니에게 했던 행동이 정말 인종차별일까요? 아니면 과한 반응일까요? 정말 여러 의견들이 많은데요. 사실 미국뿐 아니라 동서양을 막론하고 실제로 기저에 깔려있는 인식에서 나온 행동들로 스스로 인종차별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많긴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만 해도 그런 면이 없다고 할 수 없는 것처럼요. 너무 반응이 과하다는 의견도 있는데 아무래도 공식 석상에서의 행동이기 때문에 여러 이야기들이 회자되고 있는 것 같아요. 찰나의 순간만 보고 판단하기는 어렵긴 하죠. SNS 활동을 거의 안 하는 마가렛 퀄리는 이번 논란에 대해 별다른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제니는 인스타그램에 She's blonde 라고 심플하게 피드 업로드를 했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례한 행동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단순한 실수 혹은 제니에 대한 관심으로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핫한 이슈들 꼼꼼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